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예. 내 신호도 있지, 그래. 아니, 나만 계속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야.
나도 그것 때문에 신호가 안
사람들 다 가는데 나만 계속 못 가게 하는 느낌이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 근처인 것 같은데?
엄청 건물인데?
이 건물인 것 같은데? 건물 주차장 있는 것 같은데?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 건물 아님?
어, 맞아. 이 건물이야.
혜미야, 무서워하지 마.
어, 어.
<laughs> 너 무섭지?
안 무서워. 괜찮아.
괜찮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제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고 저희는 본격적으로 언니의 마켓 촬영을 도와줘 보도록 할게요. 저희 언니
두고 내리는 물건은 없는지 꼭 확인하고 다음 운전자를 위한 이용 매너도 잊지 마세요.
매미, 우리 매미, 개미, 거미. 아주 방역수칙이 철저한 우리 동생이에요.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나도 깜짝 놀라서 여기 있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끌고
나한테! 근데 그대로 여전히 혜미 모르고 그래도 기다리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해서 하나씩만 계속
왜? 출발합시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전 9시 48분입니다.
나 오늘 왜 이렇게 부었냐?
아침이니까. 아침 원래 붙는 거야. 근데 우리 집 사람들이 좀 잘 붙는 편 아니야?
아니, 나 원래 안 붓는 편인데?
그래?
응. 한 시간이면 붓기 다 가라앉아, 진짜.
어, 그래? 나는 아침이랑 밤이랑 차이가 좀 커.
넌 밤에가 훨씬 예쁘잖아.
그냥
그래서 너가 우리 집에 도착하면 항상 말라있는 느낌이야.
밤에 <laughs> 일어나면 아니야?
이러면 아니네. 내 착각이었어. 나의 큰 착각이었어.
포케, veg noodle, 단호박 스프, 두부볼, 미트랩, 시랩, 그리고 맛있는 시랩,
어, 단호박 스프 맛있겠다. 시랩? 기분이 나쁘다, 발음이.
랩. <laughs>
아, 오토바이 너무 위험하다.
들어줘.
꺼. 가라스키 샐러드집에 샐러드를 먹으러 왔습니다.
어디실?
해초?
어때?
나는 진짜 다른 사람. 두부랑 버섯 추가하고 싶어. 어니언 후레이크 먹어도 돼?
어, 어, 초 맛있겠다.
아니면 초 계란말이 먹을까? 이거 하나 줄게, 두 개 주세요.
그래. 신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큰 언니. 오늘 운전해주고 짐 들어주고 사진 찍어준 노력이 가상해서 큰 언니가 맛있는 걸 사줬어.
샐러드 먹는데 이렇게 나와.
샐러드 먹는데 44,000원이 나왔어요. 3명에서 먹는데. 저희가 큰언니 도와주면 큰언니가 항상 점심을 사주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44,000원씩 나온다. 사실 그냥 알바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게 큰언니 거, 이거 매미 거, 이거 찬미 거. 먹어도 돼?
아니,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또 새로운 취향을 발견할 수 있어. 맛있어? 음,
소스가 맛있어.
좋다, 좋다.
그러니까 언니 여기.
진짜 맛있어.
먹방랑 그냥 족발. 초계란 진짜 맛있다.
진짜?
먹었어?
어딘데?
내가 여기 언니한테 줬잖아.
아, 먹었다. 어디 있는데래?
못 받은 척 전에 깜빡 속을 뻔했어.
아, 먹었어, 맛있었어. 응.
잘 먹었습니다. 언니랑 이제 건대에 왔고 건대에서 교보문고를 가려고 지금 스타시티 안에 들어왔어요. 난 오늘 사고 싶은 책이 꼭 있어서 그 책을 살 예정이야. 언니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앵글이 안 맞네. <laughs> 언니가 주인공 아니니까 턱 좀 잘려라. <laughs> 교보문고 책을 사러 왔는데 재고가 없어요. 인문, 역사, 종교외 과거 책 구경을 조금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을 한 권도 사지 못했어요. 제가 사고 싶었던 책이 있었는데 없어가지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타미, 타미, 타미야, 귀여워. 타미, 타미. 귀엽죠? <laughs> 동생이 학원에서 돌아왔어요.
어머나.
동생은 새마을식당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으니까. 꼴이 말이 아니지만 새마을식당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식당에 가기 전에 렌즈를 사러 갔다가 배드민턴 채를 사서 새마을식당 먹고 배드민턴을 칠 거예요. 출발! 여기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이런 건가?
아, 맞아 맞아. 일단 그거 하나 사고 이렇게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프로밴드 제가 갑자기 헬스장 가서 잘 쓸 것 같아가지고 1,000원밖에 안 하길래 한번 사보려고요. 다이소 프로밴드 쓰고 좋으면 말해드릴게요. 새마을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미역국이 다 떨어졌대요. 근데 저희는 상관없어가지고 그냥 먹으려고.
우와, 여기 막창도 생겼어? 원래 막창 없었는데, 10년 전에.
네, 막창도 맛있어.
10년 전에.
아, 10년 전.
없었어.
저희 열탄불고기 그냥 2개랑 간장맛 하나 이렇게 주세요. 그렇게 하나랑 7분 돼지김치 하나요.
방역초 조사. 이렇게 시켰고요. 일단 한번 옴뇸뇸뇸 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
요런 불고기 맛.
불고기야.
어.
그리고 김을 여기에 엄청나게 넣어.
귀여워. 어머, 나 우리 몫이야?
안 쓰면 다시 가.
아,
그래서 이렇게 집게로 덜어먹는 시스템.
부어야 할까?
김을 많이 넣어도 약간 깻잎 같은 거라서 없어져.
아, 숨이 살짝 조용해지는구나.
맛있지?
음, 음.
아, 깻잎이 없네.
가져올까?
이번에 너 갔다 와.
잠깐만.
왜 김을 마박 넣는지 알겠지?
없어지네. 근데 김에 그 제한은 없는 거야?
없어. 사장님 열탕불고기 빨간 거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침 진짜 멋있다.
멸치국수를 시켰습니다. 1월 1일 되면 혜미랑 같이 술 마시는 컨텐츠 할 거야. 동생의 첫 술을 함께합니다. 이렇게.
그 영상이 끝날 때까지 내가 있을 수 있을까?
괜찮아. 너는 잠깐만 있어도 괜찮아. 어차피 오프닝이랑 엔딩을 내가 치면 되니까. 저희는 지금 이제 배드민턴을 치러 갈 거예요. 한번 배드민턴을 신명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점 내기? 그래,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깜짝 놀란다, 이제.
너무 못해서?
아니, 너무 잘해서.
이거를 못 땡겨야 되겠어.
간다. 잘 넣었다. 왜 이렇게 높아? 왜 이렇게 높지?
약간 좀 야비하게 치는 스타일이구나.
너무 잘했어. 2대2야?
마이구미 여러분, 저는 이제 배드민턴을 1시간 반가량 치고 집에 들어왔어요. 오늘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고 동생이랑 언니랑 코어 운동을 조금 하고 이제 잠을 자려고 합니다. 오늘 찬미 하루 엄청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어떠셨나요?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 준비해서 찬미찬미해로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 알림 설정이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요. 찬미 같이 인사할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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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해, 금이. 금이야. 금이. 안녕해. 안녕.